<laughs> 죄송합니다.
저 여기서 하나 골라볼까요?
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시작이에요? <laughs>
<laughs> 자기소개 한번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24살, 아, 25살이고요. <laughs> 김보미라고 합니다. 서울예술대학교 공연학부 연극전공입니다. <laughs> 여기 지금 동묘에 왔는데요. 아니 근데 <laughs> 동묘에 온 건지 그냥 사람 많은 데로 온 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사람 진짜 많다.
아, 빡세다 여기. 오늘 약간 컨셉을 좀 이렇게 빈티지하게 한번.
아, 좋아요.
오늘 패션도 약간 빈티지하게 입으시는데, 그죠?
아, 그쵸. 저 원래 약간 강호동 핏 바지랑 <laughs> 빈티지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제 인생이 빈티지라서.
너무 많아 사람. 뭘 구하려고 이렇게 오신 거야 다들?
한 판에다 얼마야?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 여기서 하나 골라볼까요?
좋아요, 좋아요.
이거 어떠세요? 저 어렸을 때 유행했던 브랜드거든요.
알지, 알지. NIA 귀엽네.
<laughs> 네.
너 동묘 와본 적 있어? 아, 진짜?
아, 저 근데 사실 한 번 와봤어요.
한 번? 사실 나도.
그니까.
나 두 번째야.
<laughs> 지금 약간 그래서 오매 기죽어 상태거든요.
경험도.
헐! 이거 예쁘다, 그쵸?
뭐 가보자, 가보자.
아, 오케이.
자연스럽게. 옷 들고 있는 거 한번 찍어보자.
좋아요.
자, 그냥 들고 한번 봐봐. 그냥 옷 들고 한번 볼래? 아, 예. 뭐 평상시에 뭐 필요한 거 없으셨어요?
약간 니트 종류 하나 사고 싶어요.
어? 브랜드 뭐 상관없이?
브랜드? 상관 있다면요?
상관 있다고?
빈티지 니트 하면요. 폴로나 빈폴 괜찮죠?
빈폴 괜찮아? 빈폴?
<laughs> 빈폴고. 아, 헤지스 괜찮겠다.
헤지스 괜찮아?
아, 사실 상관없나? <laughs> 브랜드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어.
제가 이제 2월 말에 또 외부에서 연극 공연을 한 편 올릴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, 네.
네. 네. 2월 말이요?
그래서 지금 계속 아, 그걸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? 그런 고민 중에 있는 것 같아요. 연습 과정 중에 있어요. 홍보 아닙니다. <laughs>
네. 2월 말이면 저 초대해 주시나요?
당연하죠. 너무 좋죠.
와, 이거 너무 귀여운데?
여기 보세.
여기 보세.
여기 보세. 가격이 더 귀여워요, 선생님.
보세네. 신세계, 어?
1,000원. <laughs>
우와, 5,000원.
5,000원.
너랑 어울리네.
그쵸? 제가 약간 노란색을 좋아.
약간 이렇게 옷 대보는 거 하나 찍자. 옷 대보는 거.
아, 네. camera 보지 말고.
그렇지, 그렇지. 자, one.
아, 알이 없네.
<laughs> 이거 약간 배용준 안경이잖아.
그럼요.
오, 좋다, 좋다. 오, 좋다. 지금 좋다. 아, 찍어볼게요. 와, 구준표 엄마네.
와.
이건 약간 뒷모습으로 약간 이렇게 쫙 찍어야지. 뭔지 알지? 잠시만, 뒷모습 보여줘야지. 얼굴 보여줘야지. 아, 그렇지.
근데 10,000원짜리
보미에게 추천하는 아이템. <laughs> 자, 한번 껴보세요.
오케이.
네.
아, 이거요?
너 지금 약간 너무 어색해, 표정이.
아니, 지금 이거, 저 이거 낀 후부터 약간 얼어버린 거 같아.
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얼었어.
아니, 이거 괜찮아요?
어, 괜찮아. 초간지야, 초간지. 자, 여기서 한번 찍어보자. 마음에 드는 camera 있어? 한번 봐봐.
신기해요. 진짜 신기해요. 아니, 존재했던 camera.
<laughs>
존재했던 camera인 거죠.
너 지금 선글라스 너무 웃긴 것 같아.
아.
잠시만. 살짝 내려볼래? 살짝 내리고. 찍어보자. One, two. 드디어 옷을 구매하신 보미님. 원래 얼마짜리죠?
원래 3만 원이요.
<laughs>
<laughs> 저희 27,000 3,000원 깎았습니다.
<laughs> 개이덕입니다, 개이덕. 자, 여기 한번 골목에서 한번 찍어봅시다.
진짜. 좋아요.
골목과 원래 내가 하나였다는 느낌으로 한번 찍어봅시다.
아,
거기 한번 살짝 혹시 앉으실 수 있나요? 거기 타박.
여기요? 선글리는 낄까요, 벗을까요?
껴야지.
아, 오케이.
이 지금 신발이랑 딱이야. 좀 더 오버해야 될 것 같아.
아, 오케이.
아니, 너무 <laughs> 살짝 걸쳐야 돼. 살짝. 살짝.
이런 거지. 살짝 이 정도.
여기?
그렇지. 요거지.
어떻게 해드릴까요? 시키는 대로. <laughs>
그 정도 좋다. 네, 해볼게. 좋다. 그 정도. 손 끼우니까 훨씬 좋다. 자, 해볼게. 오늘 하루 저희 <laughs> film 같이 찍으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저 이런 경험도 처음이라 가지고 <laughs> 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제가 오늘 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선배님이 근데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고마워요. <laughs>
오늘 자켓 하나 득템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저 이거 진짜 싸게 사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요. 저 이런 스타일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
잘 어울리세요.
자주 입을 것 같아요. 제 신발이랑도 딱이죠. <laughs>
네, 보미의 올해 2020년을 기대하며 안녕.
안녕. <laughs>